물 다 들어갔어. 물 다 들어갔어.
네. 오, 오!
뽑, 뽑아! 뽑아! 그렇지! <laughs> 아, 뭘 또 찍는겨? 많이 후회하는데, 지금?
와, 엄청, 와, 대박이다.
사람 엄청 많죠?
와, 진짜.
여기 다 캠핑장이에요. 근데 있잖아요. 싹 다 캠핑장.
삽질을 왜 하는 거예요?
오, 나왔다.
맛조개 하나 줄까요?
오, 나왔다, 나왔다.
우와, 우와.
나왔다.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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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봐봐.
오! 아니, 빨리 잡아. 우와.
와! <laughs>
맛조개! 맛조개 네 개 잡았다. 오, 우리 아빠 잘해.
가운데 좀.
아, 물이 들어가면 안 되네.
얕게만 파야 돼요.
오!
뽑, 뽑아! 뽑아! 그렇지! <laughs>
주원아, 이거 맛조개 잡으면 뭐해 먹어?
구이로 이제 먹지.
구이로?
응.
어.
근데 바로 소금 넣어야 돼요. 얘네 들어가더라고, 안으로.
와, 꽃게, 꽃게, 진짜 꽃게, 진짜 꽃게?
있어, 있어.
어디, 어디? 나 두 개 많이 잡아.
일 년 내내 올 수 있는 거야?
에?
일 년 내내 올 수 있어?
응.
나도 알려고.
두유를 잡아봐.
엄마, 맛조개 잡았다.
어. 우와, 일로 와.
아빠 소금.
우와, 일로 와. 여기, 여기 마한테 맛조개. 빨리 와.
저희 먼저 써주세요.
뒤돌아. 오늘 밤에 갈 거 아니야, 또?
뭘.
아니야?
어, 몰라. 나 지켜봐.
아빠 저도 씻어주세요.
와, 이거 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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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여기. <clears throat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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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여기 도와. 일로 와, 도와.
여, 여기가 우리 텐트야.
안 쏘고.
캠핑 이거 한 달에 몇 번 와?
추워지면 또 힘들겠다. 아니다, 여기 있어.
한 달에 한 두 번 와? 만두는 끓을 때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만두를 두 개씩 먹어야겠지?
그럼 여기 앉아. 여기가 약간 카라반.
이런 걸로 딱 꽃게 잡고 뜨는 거지 이제.
이건 F를.
아니 아니.
이건 뭐야?
린.
이게 뭔데?
처음 봤어. 또 십 일도 안 될 것 같아. 세 개는 사야겠다. 진짜.
안녕.
저 안쪽에 놀러 와.
마녀가 더 예쁘거든? 그래. 안 예쁜데, 나 도윤이, 어, 얘는 원래 멋지잖아.
아 진짜. 어 이상해.
맛조개로?
아니, 아니, 그거.
아니야. 좋아, 뒤로 가서.
조개로?
아니?
조개로?
뭐 키즈볼이야.
뭐? 치즈볼!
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.
나 마시모이지.
적당히가 없구나, 적당히가.
아, 솔방울을 하면은 불을 잘 붙어? 아직 안 뜨거운가 봐, 그지?
아빠!
이게 문제가 있어. 이거 맛보면은 계속 나가자 그러고.
맛있어요?
너무 맛있다.
<laughs> 지금 시간 얼마 안 남았어. 열한 시야.
네.
애들 재우고 두 시간 뒤 출발.
네, 꺼내주세요.
하나, 둘, 셋.
아빠 화이팅!
오! 어떻게? 삼촌 화이팅!
어, 잠들었다, 잠들었어.
Georgia, wrap me up in all you. I want you in my arms, oh, let me again like I did. Oh, you
근데 이렇게 불 계속 보니까 진짜 기분 좋다.
이제 몇 분만 없어.